오케이, 안녕하세요. 알씨라이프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아웃캐스트, 하이폰, 음, 클라톤 이렇게 여러 가지 차들이 많이 들어왔네요. 자, 랭글러도 왕창 들어왔습니다. 자, 혼초도 들어오고요. 자, 컨트롤 C, 컨트롤 V 해가지고 나온 그 제품이 아니라 실제 있는 제품이네요. 여러분들, 어, 이천십팔 년도 아르마두랑고 또 엑시얼 많이 사랑해주세요. 쭉 나왔습니다. 차들이 많이 나왔죠? 자, 이렇게 탑바이 차도 많이 있고요. 혼초가, 어, 새로 나왔으니까 혼초 어, 에스씨엑스 텐 투입니다. 새로 나왔어요. 자, 이렇게 체로키도 네, 투입니다. 투. 자, 그 다음에 팀매직, 팀매직 투어링 나왔고요. 이쁜 차도 많죠? 자, 그 다음에 방식이 중에서는, 어, 방식이요, 신식이 중에서는 이렇게 팀매직 방식 신식이 나오는데 신식이 또 아주 잘 나오죠. 자, 클라톤. 자, 이렇게 이번에 쭉 들어왔으니까 여러분들 즐거운, 즐거운 알생활 수 있도록 많이 싸고 좋은 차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웃캐스트 되게 잘 나와요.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월요일 되세요. 오케이. 짜잔.